사진 찍을래?
응?
사진 찍을래? 좋았어. <laughs> 다시 다른 포즈.
하나, 둘, 점프! 점프!
다시.
하나, 둘, 못 따라가게.
<laughs> 점프! 우리가 딱 오니까 불이 탁 켜지네.
언니 딱.
오, 좋은데. 하나, 둘. 물소리 좋네. 와. 우후.
우와.
우후. 우후. 얘 더 깜깜해야 더 예쁘지. 야경은. 그지?
그렇죠. 이게 요
뭐 이게 용의 알이래?
했어.
화석이야 그럼?
천연기념물 435호라는데 암대류래요. 백악기 시대.
오.
개미들 봐.
응?
먹고 살라고 언니 애들.
우와. 어? 시원해 보인다. 오, 일로 다 튀어. 어머나, 어머나, 이쁘다.
웃긴다.
여기 뭐 하는 데야?
어머!
여기 뭐 하는 데야?
언니 얘는 펌프고 쟤 방아 돌아간다 얘 때문에.
아, 그래?
이봐. 어머! 어머! 진짜 물레방아네.
아, 물레방아네.
언니 밑에 돌 다 가로놨어요.
응.
줘봐.
어, 그러네.
우와. <laughs>
쌀 있으면 다 빠졌겠네.
그니까. 오.
오, 오, 예뻐, 예뻐. 이쁘다. 아,
이런 거 언제 생겼어?
한번,
거미도 한 마리.
어? 거미? 우와, 이쁘다, 이뻐. 어둠이 짙어지면 볼만하겠는걸.
그러니까요.
여기는 올 때마다 새롭다. 분수쇼도 하고 있군.
와, 분수에도 조명 좋아. 번쩍번쩍.
야, 이쁘다, 이뻐.
차도 돌아가고요. 물레방아도 돌아가고요.
아유, 이뻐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아, 이걸 또 옆에서 보니까 느낌이 다르네.
예. 예.
걷는 데인가 봐, 언니.
요즘 맨발로 그렇게 많이들 하대?
맨발로 걷는다, 사람들.